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57절에서 58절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무한동력 에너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겨울이 거의 지나갔습니다. 옛날에는 겨울 지내기가 쉽지 않았지요. 그 중에서 땔감 마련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이제는 화석 연료의 덕으로 우리가 편하게 살고 있습니다. 화석 연료는 땅에서 캐내는 탄화수소를 포함한 물질입니다. 석탄, 석유, 가스 등이 있죠. 오래전 지각 변동에 의해서 나무나 동물 등 생물이 땅속에 묻혀져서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이것이 편리하기는 하지만 우리 지구라고 하는 땅은 한계가 있어서 언젠가 이 화석 에너지는 고갈되고 말 것입니다. 화석연료의 고갈을 걱정했지만 그보다 먼저 찾아온 것은 그것으로 인한 환경오염이었고 이는 이미 위험 수준이 되었습니다. 화석연료 외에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수력, 풍력, 태양열 등 대체 에너지입니다. 이 대체 에너지의 연구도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화석 연료만큼 많은 양의 에너지를 얻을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많은 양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또 있는데 이것은 원자력입니다. 그런데 이 원자력의 위험은 말로 할 수 없습니다. 이 원자력의 위험은 인류 전체를 파멸에 빠뜨릴 수 있을 만큼 큽니다. 옛날로부터 그래서 연구해왔던 것이 무한동력 에너지입니다. 작은 에너지를 더 큰 에너지로 바꿀 수는 없을까 하는 것이죠. 오랜 세월 사람들이 이를 연구해왔지만 이것은 과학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에너지가 전환될 때에 그 에너지의 총량은 변하지 않습니다. 작은 에너지가 더 큰 에너지로 커지지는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기계, 난방기라든지 자동차, 비행기, 공장을 돌리는 것 이런 것처럼 사람에게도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사람의 에너지는 음식물의 섭취를 통해서 얻습니다. 사람이 먹지 않고서는 에너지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믿거나 말거나 먹지 않고도 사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대개 명상이나 요가 등 수행을 하는 사람들인데 이것을 호흡식가, 독립영양인 이렇게 부릅니다. 그들은 음식 대신에 빛이라든지 우주에너지, 기를 받아가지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이것이 가능할까요? 혹시 수행을 통해서 아주 적은 양으로 얼마간 생명을 유지하면서 살 수는 있을지 모르나 먹지 않고서는 사람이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 사람은 절대적으로 먹지 않고는 살 수 없을까요? 과학적으로 독립 영양 미생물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어떤 화학 반응을 통해서 얻은 그 에너지를 사용하거나 광합성 등을 통해서 독립적으로 그 생명을 유지하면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느 정도의 에너지를 받아서 이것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도 실은 이런 식으로 살 수 있을지 모릅니다. 사람이 타락하기 이전에는 이렇게 살아갈 수도 있었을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주셔서 거기에 있는 과일이라든지 채소를 먹고 살도록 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먹는 기쁨을 누리며 살았겠지만 꼭 먹어야만 살아 움직이는 존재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부활하여 얻을 그 육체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먹는 기쁨도 있지만 꼭 먹어야만 살 수 있는 것은 아닌 그런 세상이 올지도 모릅니다. 이 본문에 나온 오병이어의 이야기는 주일학교 때 귀 아프게 들었던 성경의 내용입니다. 저는 청소년기에 성경 전체를 통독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복음서를 읽어가는 가운데 요한복음에 나온 오병이어의 내용은 저에게 다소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때 교회 어른들께 복음서 저자 중에 요한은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었냐고 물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답은 어부가 무슨 공부를 많이 했겠냐는 반문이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 요한의 기록은 참으로 심오했습니다. 이 오병이어의 말씀은 더욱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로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남은 조각만도 12바구니나 되었습니다. 이것이 가능하다면 독립영양인간도 가능하고 에너지 무한 동력도 가능할 것입니다. 사람이 죄 때문에 이를 얻을 수 있는 복을 다 놓쳐버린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약 이게 가능하다면 우리는 생존의 투쟁을 벌이지 않을 것입니다. 소위 성공을 위해 아침부터 밤까지 분주하게 뛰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음식이 확대 재생산이 되어 얼마든지 먹고 우리에게 필요한 에너지가 확대 재생산이 되어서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루어질 영원한 나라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얻은 놀라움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아니라 그 가르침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다녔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된다면 더 바랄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돈 되는 곳이면 몰려다니는 오늘날의 세상 사람들의 모습과 다를 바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무한 동력도 가능하고 독립 영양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아마 그것이 주어진다면 이것 때문에 망하고 말 것입니다. 예수님은 능력이 넘치시는데도 어디에서나 이런 기적을 일으키지는 않으셨습니다. 한정적으로만 이런 기적을 일으키신 것이지요. 왜냐하면 이를 통해 더 크고 영원한 것을 생각하도록 한 것인데, 사람들은 그저 돈, 권력에만 관심을 가졌습니다. 오병이어와 이에 대한 가르침 사이에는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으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님은 시간과 공간을 다 지배하는 분이십니다. 썩어 없어질 양식이 아니라 영생할 양식을 위해서 일해야만 합니다. 오병이어를 통해서 물질적 욕심을 가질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것을 버리고 시공을 뛰어넘는 영생을 가진 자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지만 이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출애굽 광야 때를 생각했습니다. 그때에는 40년이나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듯 사람의 욕심은 무저갱입니다. 밑이 없는 구멍과 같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더 큰 것을 발견해야 할 것인데 그렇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무한 동력이 여기에 있습니다. 독립 영양이 여기에 있습니다. 태양이나 어떤 기의 작용으로 에너지를 얻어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생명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면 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뭘까요? 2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를 설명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살아있는 빵입니다. 살아있는 음식입니다. 살아있는 참된 음료입니다.
예수님을 먹는 자는 죽지 않습니다. 영원히 살게 됩니다. 생명의 주님이 내 안에 있고 나는 주님 안에 있어서 영원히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 우리 안에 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이 에너지는 무한 동력의 에너지입니다. 그런데 이를 무시하면 우리는 이 에너지를 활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에 보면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은사를 주시고 이를 활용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결코 지치지 않을 힘을 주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만 자기의 힘이나 돈이나 인맥이나 권력을 의지하려고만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신앙을 없어질 물질과 권력의 에너지로만 사용하려고 해서 문제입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이 놀라운 것은 이와 같은 놀라운 기적을 이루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를 통해 눈에 보이지 않는 양식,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를 깨닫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얻을 수 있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 요한의 기록이 얼마나 심오합니까? 저는 목회자로서 그리고 목회적 입장에서 우리의 성도들이 이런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은 물질적인 복을 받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사람은 더 큰 욕심만 생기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참된 믿음이 있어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성도들의 마음속에 무한한 에너지로 작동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태양력이라든지 원자력과 같은 에너지는 이 영적 에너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 안에서 이 에너지는 끊임없이 분출될 것이며 그 에너지는 확대 재생산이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원천적 에너지로 계셔서 참으로 능력 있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능력의 하나님, 우리에게 없어지지 아니할 에너지의 원천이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 에너지를 공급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를 소멸치 않게 하여 주옵소서. 없어질 돈과 권력을 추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크고 영원한 이 영적 에너지를 가지고 이 현실을 극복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